여기는 통영이 아니고 거제도 구조라 해변에서 보는 일출이 아닙니다. 이제 석양이 데려가는 석양이 이제 좀 있으면 석양이 되겠네요. 아직은 4시 좀 넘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고 5시쯤 되면 석양이. 아우, 햇볕. 오랜만에 보는 햇빛입니다. 계속 흐리고 비 왔는데, 어우, 햇볕이 아주 죽여주네요, 구조라. 아우, 하늘. 어우, 야, 요래사장. 어? 야, 죽인다. 지금 방어회. 어우, 배불러. 저 지금 두 팩인데 지금 한 팩도 못 먹겠네, 이거. 아우. 방어 큰 거 두 마리인데 제가 보니까 한 2kg는 되는 것 같은데요. 아, 좋다. 따뜻하다. 햇빛이 따뜻해. 아, 햇빛은 최고입니다. 최고로 좋아요. 햇빛이 없으면 아마 이 세상은 지옥이죠, 지옥. 햇빛이 없으면. 아, 여기 카페들도 있고 펜션도 있고. 아이고, 아내가 아주, 응? 생수에, 아이고. 오리.
<laughs> 엄마는 화장실에 있구나. 아, 좋다. 이게 행복입니다. 여행자의 행복. 야, 이건 뭐, 이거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? 그냥 좋네요. 그냥 좋습니다. 그냥 마음도 편하고 근심 걱정도 없고 그런 행복이죠 뭐. 그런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? 네? 그렇죠? 그런 게 행복입니다. 이렇게 살다가 그냥 죽으면 되죠 뭐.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뭐 여한이 있겠습니까? 1년을 살아도 한 달을 살아도 이렇게 사는 게 낫죠? 10년 살면 뭐합니까? 아, 뭔가 파도 소리도 들리고 갈매기 소리도 들리고 까치 소리도 들리고. 어우, 배불러 여보. 여기 방어 왜 이렇게 많어? 왜 이렇게 많아 방어 이거?
몰라.
야, 이거, 야, 한 마리가, 야, 엄청난데 양이? 어우, 방어로 지금 배 채우고 더 이상 못 먹겠어요. 아,
다 못 먹겠으면 집어넣어.
야, 이거 한 팩 더 있는 거 이거는 내일 먹어야 되나? 이따 저녁에 먹을까?
좀 먹어.
그래, 실컷 먹다가 그냥 뒤지지 뭐. 이제?
좀 먹어.
여보는 안 먹을 거야?
어, 나는 안 먹어.
네, 질렸어 이제?
어, 나는 그만.
방어회 지금 몇 마리째 먹은 거야 이거?
어, 회는
어? 통영에서 한 마리.
질렸어.
우리 집사람은 이제 회는 질렸답니다. 아, 저는 뭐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요.
우리 쉬었어?